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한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센터백으로 평가받는 김민재 선수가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첫 번째 시즌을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를 했고, 이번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을 통해 두 번째 시즌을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다시금 주전 선수로서 치러 나가고 있는데, 충격적이게도 지난 시즌 김민재 선수를 철저한 벤치 전력으로 분류했던 토마스 투헬 감독이 라커룸에서 김민재 선수에게 상당한 무시를 했었다는 정말 충격적인 폭로가 터져나왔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데뷔 시즌을 평가하자면 사실 주전 선수라고 보기는 어려운 입지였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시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공식전 스무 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을 기록하면서 혹사 논란까지 나왔었지만, 토트넘 핫스퍼에서 에릭 다이어 선수가 영입된 뒤에는 정말 믿기 힘들지만 다이어 선수에게 주전 경쟁에서 패배를 하면서 시즌 후반기에는 거의 벤치 신세로 전락해버렸고, 그나마 출전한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팀 패배에 악영향을 미치는 실책으로 많은 팬들에게 비난을 받았는데요. 그나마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이 토마스 투헬 감독을 결국 경질시키고 좀 더 도전적인 성향의 감독인 뱅상 콤파니 감독을 선임했다는 부분에서 향후 입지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할 수가 있었고, 현재 김민재 선수는 뱅상 콤파니 신입 감독 체제에서는 다시금 주전 자리를 잡아 이번 시즌 전 경기에 선발로 출전 기회를 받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로서는 지난 시즌 아시안컵을 다녀와서 정말 갑자기 후보 신세로 입지가 번해버렸고 일정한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폼이 하락을 하면서 잦은 실수들이 발생, 그로 인해 많은 현지 매체들과 팬들로부터 정말 호되게 욕을 먹었었고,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말미에 가졌던 인터뷰에서 살면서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면서 힘들었던 심정을 털어놨었는데, 놀랍게도 바로 오늘 독일 현지 매체인 티지에서 전해진 소식에 의하면 충격적이게도 지난 시즌 김민재 선수를 철저한 벤치 전력으로 분류했던 토마스 투헬 감독이 라커룸에서 김민재 선수에게 상당한 무시를 했었다는 정말 충격적인 폭로가 터져나왔습니다. 김민재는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이 기대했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폭발적인 한 보도는 그의 폼이 변한 것을 설명할 수 있다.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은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그랬듯이 팀의 한 부분이 우려를 일으키고 있다. 바로 수비 문제다. 우파메카노 외에도 김민재 역시 본의 아니게 주목을 받고 있다. 볼프스부르크와의 분데스리가 개막전과 같은 개인적인 실수는 이 한국인에게는 자주 발생하고 있다. 이탈리아 세리에아에서는 김민재가 올 시즌 최고의 수비수로 뽑혔고 전문가들은 그를 극찬했다. 그러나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이 오천만 유로의 그를 데려온 이후로 이십칠 세의 이 선수는 좀처럼 안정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때로는 바이에른 뮌헨 팬들을 짜증나게 하고 있다. 팟캐스트에서 빌트의 기자 크리스찬 폴크는 김민재의 반복되는 실수에 대해 한 가지 이유를 언급했다. 크리스찬 폴크 기자는 그는 예민한 사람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바이에른 뮌헨의 라커룸에서 쉽지 않은 시간을 김민재가 보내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과 일 년 넘게 함께 했음에도 아직 팀에 제대로 정착하지 못했다고 한다. 바이에른 뮌헨의 담당 기자는 김민재를 외톨이라고 묘사하며 라커룸에서 연결고리가 부족하다고 말했다. 이 중앙 수비수가 팀에 통합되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은 전적으로 가능하다. 이는 사실이다. 김민재는 대중 앞에 나타날 때 되게 수줍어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팬들 앞에서 확성기를 잡아본 적이 없다.
빌트의 기자 토비아스 알트셰플은 김민재가 팀에 통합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에 대해 전임 감독인 토마스 투헬 감독을 비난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김민재를 원했던 맨 처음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그를 무시했다라고 알트셰플 기자는 말했다. 반면 전 세계적인 수비수였던 뱅상 콤파니 감독은 김민재와 더 많이 소통했고 이후 라커룸에서 더 나은 관계를 형성했다. 프라이부르크와의 시즌 두 번째 경기에서도 김민재는 훨씬 더 나은 경기력을 선보이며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가 클린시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줬다. 라면서 토마스 투헬 감독이 김민재 선수를 영입 초기에는 굉장히 반기고 환영해줬지만 시간이 지나고 점차 김민재 선수를 무시했다면서 독일 빌트지 기자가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맹비난을 가했습니다. 확실히 김민재 선수의 지난 시즌 행보는 시즌 초반에 비해 후반기에 급격하게 입지가 달라졌고 달라진 입지 속에 김민재 선수의 실수들이 나오기 시작했었는데 그러한 일들이 발생한 이유는 토마스 투헬 감독과 김민재 선수의 관계가 어느 정도 틀어졌기 때문이었고 결국 김민재 선수의 축구 내적인 문제가 아닌 토마스 투헬 감독과의 외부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뱅상 콤파니 감독 체제로 바뀐 지금 시점에서는 다행히 해결이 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토마스 투헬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팀을 이끌고 무관이라는 어떻게 보면 우승보다 더 힘든 업적을 달성하면서 팀을 떠나는데 여기에 선수들과의 마찰까지 있었던 것을 보면 정말 바이에른 뮌헨의 역사상 최악의 감독이 아닐까 싶고 투헬 강점기를 벗어난 김민재 선수에게는 앞으로 증명할 기회나 시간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